네, 여러분 다시 동영상을 담고 있습니다. 여기는 삼천포 다낭입니다. 저기 앞에 하얀 어, 어, 철탑처럼 생긴 어, 부분들이 이렇게 올라가 있는 부분들이 여기 사천의 화력발전소라 합니다. 예. 그리고 여기는 지금 다낭의 어, 회센터에서 어, 이렇게 어, 저녁으로 회를 맛있게 먹고 어, 제가 잠시 담고 있어요. 아, 처음에 들어올 때 입구에 어, 사천 그 다리를 건너기 전의 모습이 너무 멋있었거든요. 근데 그 광경을 어, 제가 좀 놓쳤어요. 그래서 근데 여러분들께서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사천에 삼천포 오신 분들은 어, 다리하며 케이블카 이게 움직이는, 또 그다음에 저녁 그 노을빛이 아름다운 그 금빛 물결들도 아, 이렇게 감상해 보신 분들도 있으시겠죠? 저는 오늘 이렇게 이게 십 년이 넘도록 어, 여기에 온 지가 오래됐어요. 그래서 어, 많이 변한 것 같고, 그때 왔을 때는 이렇게 다리도 멋진 게 없었던 것 같아요. 근데 오늘 꼭 처음 본 것처럼 어, 멋있더라고요. 또 어, 이렇게 갔었던 곳인데 그때는 보이지 않았는데 오늘은 새로운 다리도 보이고 어, 그랬어요. 그래서 이 또 이 그 관광지가 아주 예쁘고 멋이 있어서 어, 많은 분들에게 어, 사랑받는 그런 관광지라고 하더군요. 음, 그리고 또 부산에도 회센터도 있지만 어, 여기도 무슨 회센터에 오니까 회를 이렇게 그, 이렇게 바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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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면은 뭐 초장도 그냥 주고 싱싱한 회를 양도 많이 주고 그러네요. 그리고 맛도 있고요. 음, 그 여러분도 오시면은 여기 다낭에 오셔서 회센터에서 그, 이렇게 뭐야 이렇게 가격도 저렴하고 맛도 좋고 참 좋았어요. 그 다음에 회센터가 마주보고 두 개 있는 듯이 보였는데 큰 배 모양으로 되어 있더라고요. 그런데 진짜 아름다운 곳은 어, 다 놓치고 이곳에서 이렇게 하니까 여러분들에게 좀 볼거리가 약한 듯해요. 이따가 또 가다가 다리에서 지나가면서 제가 잠시 한번 또 담아 보겠습니다. 영상을. 어, 여러분 감상을 해보세요. 저는 이렇게 바다가 좋더라고요. 바다를 저는 좋아해요. 바다의 섬들, 어, 저는 이런 곳이 좋아요. 그래서 바다는 언제 가도 질리지 않고 또 이렇게 바람 물결과 파도에 물결치는 모습을 참 좋아해요. 그 다음에 저 섬을 보면은 저 섬에 도대체 뭐, 무엇이 있을까? 어떤 동경의 호기심 같은 걸 알까? 어, 그런 마음을 불러일으켜서 섬도 좋아하고 바다도 좋아하고 제가 그렇습니다. 그리고 어, 한려수도라 하면 진도에서부터 사천까지가 <clears throat> 한려수도랍니다. 예, 저는 한려수도가 뭐 여, 예수, 여수에 있는 한려수도인가 했는데 사천에서도 이렇게 진도에서 사, 사천까지 이렇게 한려수도라 한답니다. 예, 우리 저기 뭐야, 예, 잘 아시는 안내하시는 분이 설명을 잘 해주시더군요. 찰랑대는 물결소리 들리시죠? 네, 또 지는 노을빛이 아름다운 이 광경. 음, 이렇게 지는 노을빛이 바닷가에 오면은 더 운치 있고 멋있는 것 같아요. 그 모습 전경은 백 퍼센트 담을 순 담아지진 않지만 저 지는 노을의 빛이 아름다워 그, 아, 금빛 물결이 주는 잔잔한, 아, 바다, 파도 이런 것들이 더 운치 있어 보여요. 그래서 인생은 아, 젊음의 그런 시간보다 어, 황혼이 더 아름답다고 이야기를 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드네요. 오늘 또 이렇게, 어, 노을이 지는 이런, 아, 다낭에서의 모습처럼 여러분의 인생도 저 노을빛처럼 모두 다 아름답고 빛나는 그런 인생들 되기를 빌며 청춘과 함께 또한 노년에 이르기까지 황혼이 더 아름다워지는 그런 인생이었으면 합니다. 늘 순간을 아름답게, 순간을 영원히, 어, 순간을 가장 멋진 날로 장식하는 여러분들 되기를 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 노을을 보니까 노래가 하나 생각이 났어요. 노을빛이 물드는 바닷가에서 금빛 머리 쓰다듬던 어떤 소녀가 울먹이는 가슴을 물에 던지며 그리운 그 사람을 기다리다가 인어가 되었다네. 꿈이 하여 인어가 되었다는 슬픈 이야기. 아, 제가 오늘 사천에 와서 이 바다를 바라보면서 인어가 된 이야기 노래 아, 불러봤네요. 여러분, 다음에도 여러분과 즐거운 시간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행복한 시간 되세요. 여러분, 제가 이제 제대로 제 위치 전망대 쪽에 왔어요. 여기 올라오니까 너무 예쁜 모습들이 한눈에 다 보이네요. 여기는 사천, 삼천포, 삼천포입니다. 아, 여기서 보니까 확 트인 바다와 함께 모든 것들이 한눈에 다 보이네요. 아, 우리 기사님께서 이렇게 안내를 잘 해주시네요. 오, 저기 케이블카도 움직이는 모습도 보이고요. 어, 또 저기 다리에 멋진 다리 모습도 인상적이었는데, 다리도 보이고 또 저 노을빛도 석양 지는 석양의 모습도 예쁘게 보입니다. 아, 저는 여수만 좋은 줄 알았는데, 저는 여수, 여수도 좋지만 여기 사천, 삼천포도 너무 좋네요. 음, 여러분 다 삼천포 많이 다녀가셨죠? 어, 저는 이 모습들이 지금 처음 보는 것처럼 새로워요. 전에 십 년 전에 왔을 때는 이렇게 이런 모습이 아니었던 것 같은데, 제가 음, 그리고 그때 당항포 거기도 갔던 기억이 나는데, 이순신 장군께서 배, 일본 왜군 오십칠 척의 배를 물질렀던 그 당항포, 거기가 좀 인상적이었었는데. 아, 네, 또 여기가 전망대로서 가장 최적의 좋은 상태인 것 같네요. 어, 여기가 제일 중심부인 것 같아요. 어, 다리 보세요. 아, 다리가 멋있네요. 음, 저 케이블카 움직이는 바다 위에 하늘에 떠 있는 저 케이블카의 모습을, 아, 여기 오니까 하늘에 다 보여요. 어, 멋있네요. 음, 오늘 여기 잘 왔네요. 제가 여기를 놓치지 않으려고 부지런함을 떨었어요. 새, 새벽부터 일어나가지고 부지런을 떨어가지고 오늘 이렇게 왔어요. 어, 와서 구경도 잘하고 어, 이렇게 개인적으로 유튜브를 담고 또 여러분께 찾아갈 수 있다는 게 너무 기분이 좋아요. 아, 이제 해가 지면서 이제 밤으로 가려 하네요. 아, 저 이제 가면은 이 사천, 어, 삼천포에, 아, 사천이라고 그런 것 같아요. 사천 저 다리. 아, 멋있다. 이 모습들을 충분히 눈에 담고 가야 되겠죠? 음, 어, 좋네요. 아, 이 남쪽 바다는 다 좋아요. 예쁘고. 아유, 예쁜 것 같아요. 남쪽 바다는 다 예뻐요. 음, 저는 남해안이 다 좋더라고요. 남해의 모든 섬들이 저는 다 좋더라고요. 섬마다 다 다녀보고 싶을 정도로 섬도 예쁘고 물결도 잔잔하면서 파도도 그렇게 크지 않고, 아, 푸른 바다가 넘실대는 남해 쪽에 오면은 아, 정말 바다를 바라보면서 글도 멋지게 지으면서 저렇게 글도 멋지게 나올 것 같아요. 잔잔한 저 물결 속에 호수처럼 보이는 저 바다 물결, 저 또한 산들, 아, 바라만 보고 있어도 마음이 편안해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 자연이 너무 가까이 마음속에 들어와서 어, 하나가 되는 느낌? 글도 너무 잘 나올 것 같아요. 오늘 이 모습을 충분히 담아서 글로써 남겨야 될 것 같아요. 아, 멋있어. 아, 근데 또 진짜 사랑하는 연인과 또한 가족과 남편과 함께 크, 여기 사천 앞바다 바라보면서 어, 함께 하면은 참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사랑하는 연인과 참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여기 사천으로 놀러 오세요. 너무 좋아요. 저 오늘 너무 기분이 좋네요.
이제, 이제 부산으로 갈 준비를 해야 되겠네요. 아, 이 좋은 사천을 두고 이제 발걸음을 부산으로 옮기려 합니다. 여러분 즐거우셨는가요? 아, 늘 여행과 함께 설레는 마음 가득, 순간을 아름답게, 순간을 영화 속으로, 오늘의 순간을 가장 멋진 시간으로 그렇게 장식해보는 여러분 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